기호하면 여러분은 이 번, 제가 대통령하면 김문수라고 세 번을 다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 힘, 기호 이 번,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고맙습니다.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신 윤대영 전략기획본부장님, 진천군의 의원 유세가 있겠습니다. 뜨겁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진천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생거진천을 방문해주신 내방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소속 진천군의회 윤대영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다가오는 육삼 대통령 선거에서 새롭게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이란 슬로건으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일포부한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의 지지를 호소 드리고자 결연한 의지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노동운동가 출신으로 누구보다도 서민들의 삶의 고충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는 이념에 갇히지 않았고 실용과 개혁을 통해 경기도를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재임기간 중에 천 개의 기업 유치와 육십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놀라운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더욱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국회의원 삼 선, 도지사 이 선, 장관 일 선 내 정치 경력에도 불구하고 공직자 재산 신고가 십억 육천만 원, 봉평동에 이십오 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전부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청렴하고 훌륭한 지도자라고 생각하신데 이에 동하시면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진천 국민 여러분, 사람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론 총각 사칭을 할 수도 있고 무상 연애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음주운전을 할 수도 있고 친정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려고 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친형수를 인간으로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막말을 할 수도 있고 파렴치한 살인범 조카를 변호할 수도 있고 조폭과 친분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장동 이건에 개입해서 몇천 원의 이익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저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열거할 수 없는 모든 것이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데 여러분 어찌 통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방강 여러분, 이 놀라운 경력의 소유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서울에 있는 이재명이 맞습니까? 네! 여러분이 잘 아는 국민과 소통하고 신뢰받는 열정적인 의장을 펼치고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진천군의 이재명 의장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파렴치한 정치 지도자 서울에 있는 이재명이란 말입니다. 어찌 이러한 지도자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 하고 있고 다른 것처럼 무소불위 권력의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백척간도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피와 땀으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고 삼권 분립이 헌법 정신이 위협받고 있는 암울한 현실입니다.
우리가 왜 이번 대선에서 이겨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민생 경제를 살리고 미래 세대에 더 나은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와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위대한 진천 국민 여러분, 위대한 대한민국을 향한 여정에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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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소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